9번 카드는 은둔자 카드예요. 은둔자, 뭐 은자, 수행자 뭐 이렇게 읽는데요. 앞에 카드와 다르게 이제 카드가 전체적으로 급격히 어두워졌어요. 예, 그러면 앞에 카드는 지금 보기에도 일단 바탕이 노랑이 확 보이니까 아, 이거는 뭔가 좋은 카드구나, 긍정적인 의미구나 라고 쉽게 볼 수가 있고, 상대적으로 어둡네. 그러면 이 카드는 좀 어두운 의미고 약간 부정적인 의미, 예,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카드라고 먼저 볼 수가 있죠. 자, 이 은둔자는 보면 지금 어둠 속에서 등불을 하나 들고 고개를 숙이고 있고 지팡이를 짚고 있습니다. 옷차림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정말 수행하는 수행자이거나 산속에서 숨어서 사는 은둔자이거나 또는 뭔가 철학자인 것 같죠. 예, 그리고 어떤 그 번잡한 속세를 떠나서 그야말로 그 자신의 내면의 어떤 진리를 추구하고 정신적인 거, 그런 것들의 연구에 몰두한 그런 모습일 수가 있고, 그야 아무 가진 것 없이 지팡이와 등불 하나 들고 어떤 구도의 길을 나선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 이 등불이 지금 자기가 어디 앞으로 가기에 이제 어두우니까 자기 발밑을 비추려고 등불을 든 것 같지만, 또 이 사람의 표정을 보면 이 등불이 자신과 상관없다는 듯한 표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은둔자가 든 등불은 자신을 위한 등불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등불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세상 사람들의 어두움을 밝혀주려는 등불이고, 이런 번잡한 세상에 살면서도 그런 어둠 속에 헤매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지혜의 빛, 진리의 빛을 비춰주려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림 자체로 뭐 이렇게 좀 밝고 뭔가 긍정적이고 뭐 그런 카드는 아니죠. 어둡고 좀 뭔가 숨어 있는 듯하고 정체되어 있는 그런 느낌의 카드여서 현실적인 문제와 관련한다면 뭔가 좀 정체되어 있고 잘 안 풀린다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는 좀 부정적인 카드지만 반대로 정신적인 문제, 답을 찾아야 되고 지금 뭔가 궁리하고 있고 정말 지혜로운 답을 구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면 이 카드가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고 이 지혜의 등불을 만난다고까지도 해석할 수도 있어서 그 어떤 문제냐에 따라서 좋은 카드가 될 수도 있지요.
자, 그림 속에 있는 그 상징물들 하나씩 볼게요. 제일 먼저 지금 이 등불을 들고 있는 게 가장 눈에 띄죠. 그래서 이 등불은 그야말로 지혜의 빛이고 삶의 지혜, 또 통찰력, 예, 그 어둠을 밝혀주는 진리의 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팡이를 짚고 의지하고 있는데요. 예, 그래서 이 뭔가 의지처를 상징하면서 이 구도자가 지금 가진 어떤 지식, 이 구도자가 지금 믿고 의지하는 거기 때문에 이 지팡이 자체가 어떤 지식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믿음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 지금 바닥에 이거는 지금 하얀 눈 덮인 산이에요. 어떻게 보면 지금 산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 것처럼도 보이는데요. 이게 지금 이제 그 세속의 세파를 상징하기도 하고, 또는 그 이쪽에 이제 막 그 세속의 번잡한 저작거리 같은 게 있고, 여기는 거기를 벗어난 깨끗한 그 속세를 떠나 있는 상태로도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바탕색이 회색이에요. 지금 여기는 약간 하늘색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어두운 회색을 바탕으로 깔고 있어서 이 회색이 상징하는 거는 중립적인 거, 고독의 의미, 그리고 학문적이고 객관적이다라는 의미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 진리를 추구하고 학문적으로 연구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그런 색깔을 썼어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긴 외투, 자기를 완전히 가리는 모자까지 해서 이런 긴 외투를 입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타인이 알 수 없는 그 자기의 그 자신만의 생각들, 또 감추어진 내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염이 많은 걸로 봐서는 이 사람이 연륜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뜻이고, 또 지혜가 깊고 그동안의 그 수많은 체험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은 사람이다라는 거를 상징하는 그런 그림이에요. 자, 연상되는 의미를 봅시다. 우선은 그냥 보기에도 고독해 보여요. 고독하고 외롭고 혼자 있고, 예. 또 이 제목 그대로 은둔자이면서 수행자, 구도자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더 나아가서 좀 예언자, 그다음에 신중하고 세상을 속세를 떠나 있는 사람이고, 자기 정진에 일진하는 그런 사람이고요. 또 이 지혜의 빛을 비추고 있기 때문에 그 다른 사람의, 타인의 고민을 들어주는 사람이고 타인의 어둠을 밝혀주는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려하게 드러나지 않고 이렇게 어둡게 혼자 묻혀 있는 모습이어서 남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혼자 살아가는 사람, 이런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들고 있는 등불은 어떤 막 그 제도권 교육이랄지 이렇게 과시할 만한 그런 지식이 아니고 자기가 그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실제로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온 그 깨달음에서 나오는 그런 지혜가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것도 그런 실질적인 지혜, 자신의 깨달음을 통해서 나오는 얘기들을 조언해 주는 모습이고요. 좀 제도권 밖의 스승님, 영적 스승을 의미하고 또 지혜롭고 사리분별력 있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좀 뭐 상담을 해도 조용한 상담, 연애를 해도 조용한 연애, 또 비밀 유지나 독신의 의미가 있는 그런 카드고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 연상되는 뭐 여러 가지 의미들을 다 이렇게 이제 키워드로 뽑아서 쓸 수가 있는 거죠. 인물은 뭐 아까 얘기했던 그대로 그야말로 신중하고 자제력 있는 사람이고, 또 은둔해서 수행하는 사람이고, 조용하고 혼자 있기 좋아하는 성격이 실제로 있고요. 굉장히 정신적인 부분이 우수한 사람이기도 하고, 또 정신적인 것, 철학적인 생각, 그런 것들에 많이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고, 그다음에 감정을 좀 억누르고, 새롭게 뭔가를 바꾸고 뭐 변화하고 이런 것들에 좀 두려움을 가진 사람이죠. 그래서 현실과 좀 단절돼서 살기도 하고, 그래서 좀 보기에 소심하고 또 돌아다니기 싫어하니까 좀 게으른 사람으로 비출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간 일을 오래 기억하는 편이어서 뭐 연인 관계에서 헤어져도 미련을 오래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 이런 특성을 살려서 연구원이나 뭐 교육자 직업이 잘 어울리겠죠. 그야말로 이제 그 구도자, 수행자처럼 이번 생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죠. 예, 10번 카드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예요. 타로 카드에서 가장 유명한 카드죠. 그래서 많이들 아시는데, 그야말로 운명의 수레바퀴를 보여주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뭐 태어나고 죽고 하는 그 과정, 그 운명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천천히 돌아가는 수레바퀴와도 같다라는 그런 상징이고요. 이 수레바퀴 주변에 여러 가지 막 다른 것들이 붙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그 한 인간이 그 자신의 운명이라는 수레바퀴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것들을 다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천사 그 수호신들의 보호나 행운 이런 것도 받지만 또 이런 뱀이나 악마 같은 이런 유혹에 시달려서 좀 힘들어하기도 하고 하는 게 이제 이 한 사람의 그 운명을 보여주는 그런 수레바퀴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산다는 게 결국은 돌고 도는 수레바퀴와 같다라는 의미도 있으면서 또 이 수레바퀴의 흐름에 잘 따라서 사는 게 좋다, 운명에 순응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도 하고 있는 카드예요. 그리고 한 사람의 인생 자체가 이렇게 한 바퀴의 수레바퀴이기도 하면서 한번 태어나고 죽은 다음에 또 다른 생을 또 돌고 돌고 하는 그런 윤회를 상징하는 그런 철학적인 의미가 들어있고요. 또 조금 더 축소해서 보자면 어떤 사람이 자신이 어떤 일을 했으면 그 일은 결국은 돌고 돌아서 다시 자신에게 돌아온다라는 그런 인과응보, 업보, 이런 얘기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좀 그 함축된 의미가 굉장히 많은 그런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지금 22장 그 메이저 아르카나 중에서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카드여서요. 그 좀 가장 중요하다는 의미에서 위치시킨 것도 있고, 또 어떤 그 우주의 중심 이론, 중심의 진리, 우주의 중심이 되는 진리가 이 수레바퀴와 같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이 카드 한 장 가지고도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그런 철학적인 의미들을 품고 있습니다. 근데 간단한 이제 의미들을 뽑으면 어쨌든 뭔가 일이 돌고 돈다, 순환한다, 어떤 일에 대한 결과는 반드시 돌아온다, 뭐 그런 의미들이 들어있는 카드고요. 네, 이 카드는 이 주변의 상징물들이 좀 많은데요. 상징물들 하나씩 좀 살펴볼게요. 우선은 수레바퀴 위에 지금 스핑크스가 앉아서 칼을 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스핑크스는 이 수레바퀴가 도는 거를 관리하는 관리자, 지도자를 상징을 하고 이렇게 검을 들고 있어서 어떤 판단 능력이나 식별력이 뛰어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 이제 스핑크스는 이집트에서 그 지혜를 의미하면서 또 칼도 지혜를 의미하고 그래서 굉장히 지혜롭게 이 수레바퀴가 도는 거를 감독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네 가지 동물의 형상이 보여요. 날개들은 다 달고 있지만 동물의 모습인데 이 네 가지 동물은 그 구약성서에 나오는 그 하늘을 떠받치고 있다는 네 개의 그 천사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씩 보면 여기는 지금 날개 달린 천사의 모습이죠. 또는 이제 그냥 사람인데 이제 조금 그 천사로 상징돼서 다 날개를 붙였으니까 사람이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이제 천사 같은 사람은 그 정신적인 부분을 상징하는 요소이고요. 이쪽은 이제 독수리, 이제 독수리는 직관력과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사자예요. 사자가 지금 날개 달린 사자인데 추진력과 실천력을 의미를 하고요. 이쪽은 지금 이거는 소, 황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의지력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네 가지가 그 인간이 운명의 수레바퀴를 잘 돌게 하는데 필요한 요소이기도 하고, 또 어떤 그 하늘을 떠받치고 있는 또는 이 운명의 수레바퀴를 떠받치고 잘 돌아가게 도와주는 그런 어떤 힘 요소라고도 할 수가 있죠. 예, 반대로 지금 이 수레바퀴를 도는데 조금 방해하는 요소는 여기 지금 뱀이 보이고 여기 악마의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이 악마는 아누비스라고 하는데 보통은 이제 죽은 사람의 수호신이라고도 하고요. 여러 가지 우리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그 삶의 위협들을 상징합니다. 주로 이제 죽음과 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질병, 죽음에 관련한 일, 어떤 생존의 위협을 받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고요. 이쪽에 뱀은 이제 좀 탐욕이나 본능이나 유혹이나 이런 식의 그 올바르게 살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그런 상징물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네 천사들이 다 그 책을 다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실제로 이제 공부하는 거, 지식을 의미를 하고요. 좀 지혜를 상징하기도 하고요. 또 이 수레바퀴는 그야말로 돌고 도는 어떤 윤회를 상징하고, 또 카르마나 업보, 또 인과응보, 문명, 인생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징물입니다.
또 이 바퀴가 돌고 있다는 그 회전의 의미는 순환이나 또는 생성되는 거, 살고 죽고 하는 그런 것들 얘기하고, 또 이 원형은 무한한 거, 완벽한 거, 영원한 것을 상징을 하고요. 지금 바탕에 이제 구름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좀 신비로움과 미지의 세계를 상징하는 상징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카드를 보면 우선은 좀 제일 먼저 연상되는 의미로는 인연이 있다, 우연하게 뭐가 된다, 행운의 뭐뭐뭐 이런 얘기들을 할 수가 있고, 어떤 더 좋은 행운이 다가오고 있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식의 윤회랄지 계절의 변화, 이런 운명에 순응할 수밖에 없는 사건들, 예, 그런 의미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어떤 예측할 수 없는 결과라는 그런 연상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운명 지워진 어떤 그런 것이어서 내가 바꿀 수도 없고 내가 감히 뭐 이렇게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있었던 그런 결과물들, 예, 그런 의미도 있고, 또는 이제 어떤 일이 돌아서 돌아서 진행이 돼서 지금은 이제 그 문제의 끝에 도달해 있다라는 그런 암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야말로 이제 그 앞에서 쭉 진행해 왔던 일의 결과를 봐야 할 시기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보통은 이제 이 카드도 좀 바탕도 환한 편이고 노란색 상징물들도 많이 보이고 그래서 좀 일단은 긍정적인 의미의 카드로 분류가 되는데, 그래도 이제 그 문제 상황이 안 좋은 쪽이었으면 이건 어쨌든 내가 한 만큼 받게 되는 그런 인과응보의 카드이기 때문에 안 좋은 문제, 안 좋은 시작이 있었다면 안 좋은 결과를 볼 수밖에 없다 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그런 그 문제 내용 그것만 제외한다면 보통은 다 행운의 뜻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성공적이고 진화되는 거, 새롭게 발전하는 거, 또는 이제 지금이 뭔가 바꿔볼 시기다, 운명의 전환점이다, 이런 얘기도 해줄 수 있는 카드고요. 자, 이 카드를 뽑은 사람이나 아니면 이 카드가 그 자신의 카드로 나온 사람이라면 일단은 그 사람 이렇게 지금 수레바퀴가 잘 돌고 있는 그런 특성을 살려서 사람들과 잘 관계를 맺어가는 그런 재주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좀 의사소통이나 여러 가지 일을 추진해가는 거에서 좀 잘하는 사람이고 신뢰감이 있는 사람이고, 대신에 이게 지금 인연이고 운명의 카드이기 때문에 한번 맺어진 인연에게서 벗어나기가 좀 힘들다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성격적으로 한번 좀 알게 된 사람들을 이렇게 매정하게 끊지 못하는 그런 성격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실제적으로 그 한번 인연 맺은 사람하고 계속해서 일을 같이 하게 되는, 꽤 오랫동안 관계 맺게 되는 그런 일들도 많이 생기고, 또 운명이란 의미가 들어있는 카드여서 그 실제로 가업을 물려받는다던가 운명적으로 자기한테 주어진 일, 이런 것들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